Don't stop the music 왜 멈춰 있어 춤추듯 돌아가. Life is a party so 딱히 뭘 안 해도 Tick tock tick tock Life is still going on 그저 흘러가.
Hey D J play that song 다음 노래 It's like a music box 걱정은 그만해 오늘은 즐겨봐 잠시라도 Life is still going on 암튼 흘러가.
하세요.
힘들어.
지금 몇 시야?
몰라, 나 지금 볼 수 없어, 시간을. 아, 죽고 싶.
자꾸 했는데요. 존나 더워요, 씨발. 미칠 것 같아. 너무 더워. 우왕.
헐랭 광고다.
시, 시, 시작.
친구들.
Bell. Hey, jingle bell, jingle bell. 아니, 갑자기 물벼락 존나. 아. 아. 그니까 뜨거워. 네. 죽을 것 같아요. 아. 와. 지금 몇 시야? 다섯 시간 만에 다시 나왔어.
지금 몇 시야?
여름에 유니버설 가지 마세요.
겨울에 가라 해.
겨울에 가세요.
큐 왔어요. 또 한 큐, 아, 한 큐. 이거 살 거임.
들어간다.
뭐식이냐? 오코노미야키 집입니다. 다람쥐.
응?
아니야.
젓가락을 떨어뜨리는데 말도 못하고. 아, 근데 가져서.
아니, 너가 챗 너무 크게 해가지고.
아, 그런 걸 수도 있어.
야, 근데 잘 못을 한 거면 뭐 진짜 지금 아니 뭐래.
돈키호테 왔다 영. 아, 무거워. 야, 약간 귀멸의 칼날 집 같지 않아?
야, 뭔가 되게 셜기한테 습격당한 듯한 생겼네?
어. 자자잔.
저는 이거 샀어요.
내가 초딩 때 놀. 안녕하세요. 헤헤헤. 별로네.
아, 좋겠다.
Stay with me 口癖を言いながら二人の時を抱いてまだ忘れず大事にしていた。
지나가다가 쌍용아.
아, 못 봤어.
엄마랑 왔을 때.
너무 귀엽잖아. 난 당근가?
좀 빈약한데?
포카가 안 돼서. <laughs> 씨발. 스시인가 뭐시기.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상자 사진 찍으면 개지랄 거야.
아니, 얘죠? 개나인데 얘죠? 뭐 하는 거야?
수도 있는 거지.
아니, 과학적인 그런 연구를 해서 옥수수 농장을 했겠지.
근데 확실치 않은 거잖아. 옥수수가
아니, 인터스텔라에서 그랬다고.
영화?
어, 우주 영화에서.
영화? 에이, 대박이다.
죽을래? 너 지금 인터스텔라 무시하냐?
아니. 하루 평생 그 영화만을 의지하면서 그 영화만을 보면서 살아. 평생 그러고 살아.
알았어.
평생 옥수수만을 찬양하고 숭배하면서 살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 진짜 근데 너는 나중에 그럼 메뚜기나 먹어라.
야, 메뚜기라고 했어?
나 옥수수 먹을게 해도 메뚜 메뚜기도 메뚜기도 최고의 음식이야. 우린 나중에 아니, 아니 그거밖에 더
메뚜기는 음식이 아닌데 메뚜기. 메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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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그럼 니는 눈물 날 것 같아. 니 때문에 짜증나서.
대화하지 말자 우리.
알겠어.
감자칩 명란맛? 그냥 그래요.
시, 시, 시작. 바나나, 바바나나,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시, 시, 시작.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야, 메로니 소다 아이스크림 맛있어.
그냥 카레 그냥 좀 잘 찾는데 바로 라피트 타로.
아, 씨발 자살 없어. 얘네
아, 똑같아, 발가락.
앉아봐, 니. 전, 야, 이거 튀어나왔어. 머리 튀어나왔어.
뭐가? 몰라, 그냥 달고 다녀, 씨발.
야, 이거 사람 시체로 오해받는다.
넣었어? 오, 다쳤다!
어, 다쳤다.
아, 아파트로 가자. 엄마. 생각해보니까 짐 네 개였음.
And using non-approved electronic devices.